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칠십이 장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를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습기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는 결핍의 땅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핍의 땅인 광야로 이끄셨습니다. 출애굽의 은혜를 입은 백성들은 잠시 동안은 행복했지만 또다시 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나가면 또다시 먹고 살기 위해 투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불평불만이 쌓이고 욕하고 저주하고 악을 행하기도 하면서 사는 겁니다. 어떻게든 더 많이 얻기 위해서 투쟁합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진리를 너무나 자주 망각하며 사는 겁니다. 꼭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물론 우리를 감시하려고 함께 하시는 게 아닙니다. 도와주시려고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누구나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누굽니까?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악되는 일을 하시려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고 그렇게 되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또 메추라기를 주신 장면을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메추라기를, 아침에는 만나를 주셨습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매일 필요한 양식만큼만 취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절대로 양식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놓지 말라 이렇게 명하시죠. 한마디로 탐욕을 부리지 못하게 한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 불순종하고 양식을 비축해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다음날이 되자 비축해둔 양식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먹지 못하는 음식이 되고 만 거예요. 모세는 이런 짓을 행하는 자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매일의 양식을 약속하시면서 또 한 가지를 명하세요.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둔 것에 갑절이리라. 한 주일은 칠 일이잖아요. 그런데 육 일째 되는 날에는 다른 날보다 두 배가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왜일까요? 그 다음 날에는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 규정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육 일째 거둬들인 것으로 음식을 차려보면 다른 날 거뒀던 것보다는 배가 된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다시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본문은 사람들이 아침마다 먹을 만큼만 만나를 거둬들였는데 그러고 나면 나머지는 햇볕에 녹아버렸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에는 일 인당 두 오멜씩 거뒀습니다. 하루 한 사람에 필요한 양이 한 오멜이었는데 두 오멜을 거둔 거예요. 이걸 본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와서 사실을 알립니다. 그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모세가 지도자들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그냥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그 이유로 밝힙니다. 내일은 쉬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날은 하나님의 거룩한 안식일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안식일 규정에 대해 가르쳐 주신 겁니다. 매일 만나를 내려주실 때는 당일에 필요한 양식만 거둬야 한다고 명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불순종했던 자들은 미리 양식을 비축해뒀지만 다음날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죠. 그래서 먹지 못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앞둔 전날에는 안식일까지 감안해서 두 배의 음식을 준비했고 거기서 남은 음식은 다음날에 되었는데도 냄새가 나거나 벌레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모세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이처럼 모세는 안식일에는 하나님께서 음식을 주지 않으실 것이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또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는 거죠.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매일 필요한 양식만 거두고 절대 저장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셨을 때에도 식량을 미리 비축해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보십시오. 모세가 이미 안식일에는 하나님께서 양식을 안 주실 것이라고 알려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만나를 거두러 갔다가 헛수고만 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어떻습니까? 정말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죠. 그래서 언제까지 내 말에 순종하지 않으려느냐 이렇게 물으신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처소 밖으로 나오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곱째 날에 안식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던 이유가 뭘까요? 먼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게 자신들에게 손해가 된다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혹시 내일 만나를 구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하지? 그럼 굶는 거잖아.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안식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에이, 날마다 만나를 구할 수 있었는데 뭐 내일이라도 못 구할까? 이런 마음에 그냥 하루치만 만나를 취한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오늘은 먹을 양식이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 또 나가서 만나를 구해볼까? 이런 마음으로 안식일에 만나를 구하려고 또 나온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던 또 하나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안식일에는 양식을 구할 수 없다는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했다면 뭐하러 밖에 나가서 양식을 구하려 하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애굽의 기적을 경험하고 홍해가 갈라진 기적까지 경험했습니다. 다 함께 소리 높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은 광야라고 하는 새로운 삶이 펼쳐졌기 때문이에요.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신앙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시키신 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안식과 관련해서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만들어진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은 누구를 위해서라는 거예요? 사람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정하고 일을 하지 않게 한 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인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좋은 일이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쉬라고 명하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사람들은 주일에 쉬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이걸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참 많죠. 물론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본적인 신앙의 태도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일에 쉬지 않는 것은 혹시 그게 나에게 손해가 되는 일이라고 여기기 때문이 아닌지, 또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 그런 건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사실 하나님의 명령은 세상의 방식과 부딪히는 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항상 이 한 가지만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명하시는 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명하시는 거예요. 그걸 알면 비록 지금 눈앞에 보이는 손해가 있다 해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나중에 돌아보면 그때 내가 세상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았던 게, 내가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지 않았던 게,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았던 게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한 일이었는지를 고백하게 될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베푸신 그 큰 은혜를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지 못하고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갈 때가 참 많으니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이 죄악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의 행복이 있음을, 하나님 뜻에 순종할 때 참다운 기쁨과 만족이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길을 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바른 삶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끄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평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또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동암교회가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거룩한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을 붙들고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선한 역사가 세상으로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시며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어떤 경우에도 악한 길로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삶을 자포자기하지 않도록 주께서 그 영혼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샘을 주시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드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형편 가운데 처해 있는 성도들, 육체적인 질병 가운데 또 전신의 고통 가운데 고통을 받고 있는 우리 성도도 있습니다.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형편 가운데 객지에 나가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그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잉태를 바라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을 복되어 주셔서 하나님 때 자녀가 출산케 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에게 일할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때가 되면 결혼시켜 주셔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대학 진학을 놓고 기도 중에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에게 새 힘 주셔서 낙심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평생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믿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의 사업장과 직장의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업장과 직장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번창하게 하여 주시되 어떤 경우에도 교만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힘든 여건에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께 의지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학교 학생들이 있습니다. 유치부부터 청년부 이르기까지 각각의 지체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신앙이 잘 자라서 그들이 장성하여 동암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우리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역과 자치기관 또 전도특공대와 동암지원센터와 사랑식당 또 중보기도팀 등 여러 부서를 운영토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의 신앙에 잘 자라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로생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의 축복을 보여주시고 미래의 명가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로님 간수의 집사님과 또 권사님과 집사님 교육자 모두에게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고 복음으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직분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입교와 또 세례를 앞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이제 새 바른 교인으로 또한 장성하여서 본인의 고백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일을 하게 되오니 주님, 그들의 인생을 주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끝까지 그들의 신앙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많은 영혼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바른 뜻을 분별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는 수요일 밤 예배로 모입니다. 주님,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하나님 믿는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한 마음 품고 섬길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억압받고 묵한 동포들 하루속히 해방과 자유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시고, 전 세계적으로 전쟁과 포악과 폭력이 끊이지 않고 있사오니 주님, 하나님의 평화가 그 땅에 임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과 선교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를 통하여서 땅까지 이르러 증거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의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